막강한 재벌인 지미는 자신이 소유한 제트기를 타고 첫 비행기 1등석에 오른다. 그러나 승무원이 그녀를 다른 사람을 사칭했다고 비난하면 상황은 빠르게 반전됩니다. 긴장감은 고조되고 지미는 비행기에서 강제로 하강된다. 그녀가 퇴출된 이후에 얽힌 충격적인 진실을 계속해서 지켜보세요. 지미는 과연 합당한 정의를 얻을 수 있을까요? 지금 구독하여 콘텐츠를 계속 즐겨보세요. 지미는 자신의 침착함과 자신감, 그리고 자신을 제국으로 만든 사업에 대한 확고한 집중력에 대해 항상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30대에 성공한 이 거물은 이제 항공기를 소유하게 되었고 최근에는 최첨단 제트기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력과 인생 모두에서 새로운 장인 첫 비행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비즈니스 미팅이 예정되어 있는 뉴욕으로 가는 여행을 위해 1등석 티켓을 꼭 예약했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면 시장을 재정의할 수 있는 종류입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탁월함보다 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한 지미는 유명 승객으로서 자주 받았던 신속하고 정중한 서비스에 익숙했다. 그녀의 티켓은 스캔되었고 그녀는 보안 검색대를 통과했습니다. 고급스러운 1등석 라운지에 들어서자 그녀는 환한 미소로 맞아들었고 비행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차분한 마음으로 비행기에 탔고 제트 엔진의 부드러운 윙윙거리는 소리가 묘한 안정감을 자아냈습니다. 1등석 객실의 그녀의 좌석은 푹신하고 넓었고 그녀는 만족스러운 한숨을 쉬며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것은 사업이 시작되기 전에 그녀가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몇 명의 승객이 비행기에 탑승하자 지미는 안전벨트를 매고 태블릿을 열며 앞으로 있을 수많은 회의 중 첫 번째 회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어느새 마음이 편해지자 한 승무원이 불안한 표정으로 그녀에게 다가왔다. 죄송합니다, 부인. 승무원은 눈에 잘 띄지 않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티켓을 볼 수 있을까요? 그 부탁에 살짝 당황한 지미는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건네주었다. 게이트에서는 이미 허가를 받았어요. 그녀는 차분한 어조로 대답했지만 약간 호기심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승무원은 티켓을 흘끗 보더니 그녀를 올려다보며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그녀의 얼굴을 자세히 살폈다. 이 표는 1등석 좌석이에요. 승무원이 머뭇거렸다.
하지만 당신은 이런 티켓을 살 여유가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네요. 지민은 눈썹을 치켜떴지만 목소리는 차분했다. 장담합니다. 저는 이 항공권을 다른 모든 항공편과 함께 구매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더 이상 증명할 필요를 느끼지 않고 자신의 자격 증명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만일을 대비해 수행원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당신이 누구라고 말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녀는 티켓을 좌석에 내려놓고 팔짱을 끼웠습니다. 웅얼거리는 소리가 기내로 퍼졌고 다른 승객들은 긴장감을 느끼며 서로를 쳐다봤다. 왜 그녀를 괴롭히는 거죠? 그중 한 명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녀가 당신에게 티켓을 보여줬어요. 확실히 유효한 티켓이에요. 그냥 놔두세요. 하지만 승무원은 듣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민을 노려보았다. 나는 단지 내 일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지민은 정신이 번쩍 들며 자리에 등을 기댔다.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그녀는 왜 이 여자가 비행기에 탄 다른 사람들 중에서 자신을 선택하기로 결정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내가 이런 티켓을 살 여유가 없는 사람처럼 보이나요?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생각한 순간 승무원은 통로로 사라졌습니다. 지민은 이제 혼자 남겨졌다고 생각하며 한숨을 쉬었다. 그러나 몇 분 뒤 승무원은 공항 보안요원을 데리고 돌아왔고 방금 탑승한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남자가 지금 그녀의 좌석 옆에 서 있었습니다. 보안요원은 민원을 접수했다 며 엄숙한 목소리로 지민에게 직접 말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즉시 자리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지민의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었다. 그녀는 경찰관의 눈을 바라보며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나는 누구를 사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 티켓을 구매했는데 유효합니다. 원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승무원의 표정에는 변화가 없었다.
확인할 필요는 없어요. 그녀가 퉁명스럽게 말했다. 우리는 당신의 변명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떠나십시오. 지미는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생각하며 천천히 일어섰다. 깊은 숨을 쉬며 그녀는 다시 말을 이었다. 목소리는 안정되어 있었다. 나는 방금 구입한 이 비행기의 첫 비행을 즐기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이것은 내 제트기이고 바로 이 비행을 위해 이 티켓을 구입했습니다. 따라서 아니요, 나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승무원과 보안요원은 듣고 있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아무 말도 없이 그들은 강제로 그녀를 비행기에서 내리게 했습니다. 그녀의 뒤에서 자리에 앉은 남자의 흐뭇한 목소리가 그녀의 귓가에 흘러들어왔다. 승무원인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행운입니다. 저는 이코노미석 비용만 지불하고 1등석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뉴욕은 정말 멋질 것입니다. 지미는 가던 길을 멈췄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녀는 비행기를 향해 몸을 돌릴 때 가슴에서 심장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녀의 시선은 승객들을 꿰뚫고 그들의 차가운 시선을 느꼈습니다. 당신은 큰 실수를 하고 있어요. 그녀는 혈관의 열기가 치솟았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후회할 것이다. 장담한다. 비행기 밖으로 나오자 그녀는 휴대폰을 꺼냈다. 그녀가 전화를 걸 때 그녀의 손가락은 화면을 가로질러 날아다녔습니다. 비행기 안으로 돌아오자 인터콤 너머로 기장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공지합니다. 1125편의 모든 승객에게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출발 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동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레아는 단말기 벽에 기대어 휴대폰을 귀에 대고 있었다. 그녀는 보안 담당자와 직접 통화했습니다. 저는 그 경찰관을 해고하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이제 날카로워졌다. 담당 직원은 주저하지 않았다.
몇 분 안에 문제가 있는 보안 담당자가 소환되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신문을 받고 해고됐다. 한편 이전에 라일러를 퇴장시켰던 승무원은 1등석에서 그녀의 남자친구 옆에 잘난 척 앉아 마치 세상이 여전히 그녀의 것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이걸 했어, 얘야, 승무원이 속삭였다. 당신이 이전에 1등석을 타본 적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뉴욕에는 당신과 나뿐일 것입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항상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하며 미소를 지었다. 그러나 다음 순간 그녀 옆에 경찰관이 나타났고 그녀의 표정은 금세 충격으로 변했다. 은지 씨요, 경찰관이 음성 회사로 물었다. 공항 당국에서 우리를 이곳으로 보냈습니다. 귀하의 서비스는 즉시 종료되었습니다. 승무원은 자신이 듣고 있는 내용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깜박였습니다. 뭐? 왜요? 이어 당신은 이 비행기에서 지민이라는 승객을 강제로 내쫓은 혐의로 기소됐다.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좌석과 같다. 당신이 내보낸 여성이 이 비행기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라고 말했다. 그녀의 얼굴은 색이 빠졌다. 미안해요. 제가 틀렸어요. 그녀는 말을 더듬었다. 남자친구를 위해 했어요. 이렇게까지 해서는 안 됐어요. 경찰관은 고개를 저었다. 당신은 즉시 그곳을 떠나야 합니다. 당신의 고용주가 연락할 것입니다. 지민은 공항 터미널 가장자리에 가만히 서서 제복을 입은 두 명의 경찰관이 밖으로 안내하는 승무원과 남자친구를 지켜봤다. 승무원은 고개를 숙이고 패배감에 어깨를 축 늘어뜨렸고 남자친구는 두 사람을 이런 혼란에 빠뜨린 잘못된 행동을 후회하며 사과를 중얼거렸다. 지민은 소소하고 조용한 만족감을 억누를 수 없었다. 비록 느리긴 했지만 정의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사소한 개인적인 목적으로 그녀를 모욕하고 자리에서 쫓아내려고 했던 그 여성은 이제 그 결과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친구도 그 나름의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지민에게 있어서는 반성도 되는 순간이기도 했다.
그녀는 누구도 자신의 성취를 폄하하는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았으며 오늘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경찰관들이 두 사람을 걸어가는 동안 그녀는 그들 사이에 마지막으로 주고받은 몇 마디를 들었습니다. 미안해요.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남자친구는 죄책감에 가득 찬 눈으로 여자친구를 바라보며 말했다. 미안해요. 승무원이 낑낑대며 씁쓸한 목소리를 냈다. 끝났습니다. 나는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위해? 1등석 하루? 지민은 현장에서 돌아섰다. 그녀는 그것으로 끝났습니다. 그녀에게는 지금 집중할 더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탑승할 비행기가 있었고 그녀는 자신의 조건에 따라 탑승할 예정이었습니다. 몇 분 후 영원처럼 느껴졌던 지민은 다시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그녀의 자리는 그녀가 떠났을 때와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손길이 닿지 않은 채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자리에 앉자 상황의 현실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에게 잘못을 저지른 승무원은 사라졌습니다. 불량 보안 책임자가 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항공기의 소유자인 지민이 이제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지시를 받은 승무원들은 기내를 돌아다니면서 그녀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주의 깊게 서 있었습니다. 지민은 그들을 쳐다보지 않았다. 그녀는 그들의 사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지평선에 집중하고 여행의 다음 장을 준비했습니다. 안전벨트 표시가 깜박이고 비행기의 엔진이 굉음을 내며 살아나자 엔진의 윙윙거리는 소리가 더욱 깊어졌습니다. 몇 분이 지나고 곧 인터콤이 다시 작동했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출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편히 앉아 휴식을 취하며 비행을 즐겨주십시오.